여러분 만나뵈서 반갑고요. 나름 열심히 책을 읽는 독자로서 좋은 책을 많이 내주시는 거에 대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가끔씩은 이제 좀 딴 일 하는 사람들한테서 이야기를 들으면 뭐 좀 도움이 되는 경우도 왕왕 있기도 하고 하니까 오늘이 뭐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출판 기획을 업으로 한 적은 없는데 출판 기획은 좀 해봤습니다. 제가 쓴 책이요. 이렇게 되게 <laughs> 제가 쓴 책은 제가 기획해서 지금까지 거의 다 쓴 거고, 다른 사람이 기획한 데에 따라서 책을 써본 적은 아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필자하고 이제 편집자들하고의 대화, 그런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고요. 제가 처음 냈던 책은 1986년도에 뭘 하나 냈는데, 그건 뭐 별로 그렇게 교양서라고 말할 수 없고 그냥 그때 감옥 갔다 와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쓴 책이었고요. 그게 처음 낸 책이었는데, 그 뒤에 이제 1988년도에 거꾸로 읽는 세계사를 내고 나서 그때부터 책 쓰는 일을 주로 이제 하게 됐습니다. 이제 돌이켜보면 이 책이 지금 한 23년 지난 지금도 좀 그런 대로 몇 권씩 팔리고, 예, 도서관에도 가보면 학교 도서관에도 많이 여러 권씩 꽂혀 있고, 지금도 제가 정치하면서 다니다 보면 그 책을 읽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납니다. 근데 이 책을 돌이켜보면 왜 이 책이 그런대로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었을까, 뭐 이런 생각을 그 뒤에 많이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인문교양서 또는 뭐 사회과학서적 이런 것들이 어떤 책이 좋은 책이냐 이런 이제 의문도 있을 수 있고요. 객관적으로 어떤 책이 좋은 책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우니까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오랫동안 살아남는 책이 그래도 좀 좋은 책 아니겠느냐 이렇게 본다면, 거꾸로 읽는 세계사는 거의 100% 전부 다이제스트 한 건데, 이제 그런데도 이렇게 오래 살아남는 걸 보면 뭐 괜찮은 점이 있는 것 같다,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는 이게 1989년도 소련 동구권 체제가 붕괴하면서 많은 책들이 사라졌는데 그때 이 책도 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어요. 근데 의외로 이제 그거하고 별로 상관없이 그 뒤까지 쭉 읽히는 걸 보고 꼭 그런 건 아닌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, 이제 이효덕 선생님 책을 읽고 나서 조금 부끄러워져서 94년도에 다시 문장을 전체를 통째로 다 손봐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재집필하다시피 해서 책을 새로 냈고, 그게 지금까지 와 있습니다. 이 책을 처음에 기획한 것은 아니었고, 그때 무슨 학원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신 어떤 분이 좋은 마음으로 청소년 잡지를 만드셨는데, 잡지 창간호가 나오고 나서 독자들 엽서가 이제 많이 오고 했는데 그 글이 반응이 굉장히 좋다고, 다른 것도 쓸 수 있냐고 그래서 그럼 뭐 다른 것도 써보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책이 이제 만들어진 거죠. 그러니까 다이제스트가 될 수밖에 없죠. 이건 뭐 제가 역사학을 한 사람도 아니고 무슨 글쓰기 공부를 한 사람도 아니고, 그냥 이제 좀 알아둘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건이나 사람에 대해서 관련 책을 찾아보고 그 책들을 읽어보고 거기서 아, 이런 내용으로 재구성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학생들이 재밌게 듣겠다 싶은 내용으로 추려서 그렇게 쓴 거죠. 그래서 그때 드레퓌스 사건을 시작으로 해서 7꼭지인가를 썼는데, 하여튼 또 그때 뭐 분위기 안 좋고 사회가 80, 그때가 6년도인가 7년도인가 그랬으니까 그래서 잡지가 없어졌어요. 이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또 어떤 분이 그거를 좀 더 보충해서 원래 생각했던 거를 1년치 연재를 원래 계획했던 거니까 나머지 꼭지들을 다 넣어서 단행본으로 하면 어떠냐고, 원고가 좀 아깝다고. 그래서 그럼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분량을 좀씩 늘려서 하고, 청소년 잡지에 실리던 거라 검열 때문에 좀 뺐던 내용들을 다시 살리고, 그리고 이제 혁명사 이런 거는 그때 넣을 수가 없었던 건데 그런 건 이제 추가해서 넣고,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수배 중인 상태에서 연립주택 지하방에서 앉아서 몇 달 동안 글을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 88년도에 책을 내게 됐는데, 이 책이 처음에 드레퓌스 사건에 대한 이제 청소년 독자들의 반응이 왜 좋았을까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이제 제목도 잘 지었던 것 같다. 물론 책이 잘 나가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걸지도 모르죠. 표지 디자인은 제가 보기엔 썩 훌륭했던 것 같지 않고요. 초판이. 그때 값이 초판이 3,200원짜리 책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, 그래서 한참 세월이 지나고 나서 이 책이 왜 오랫동안 읽혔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되게 이제 세 가지 정도의 요소가 있었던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인문교양서 또는 사회과학 교양서가 많은 독자들한테 읽히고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좀 사랑을 받는 데는 몇 가지 필요한 요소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책을 쓸 때는 그런 요소들을 어떻게든 좀 넣어보려고 제 나름으로는 이제 노력을 해서 그 뒤에 쭉 여러 권의 책을 더 썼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이제 그런 대중적인 교양서에 필요한 요소를 세 가지로 봤는데, 첫 번째는 교양 내용과 관련해서 독자로 하여금 나의 교양이 높아졌다, 향상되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좋은 정보를 많이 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게 없으면 뭐 광고로 밀어내더라도 길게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그 내용이 있어줘야 독자들이 찾을 수 있다는 거죠. 두 번째가 이제 좀 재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읽을 때 술술 술술 읽힌다는 게 쉽게 읽힌다는 뜻도 되지만 여하튼 쭉 이어져서 한 꼭지씩 읽을 때마다 거기서 어떤 재미가 느껴져야 된다는 거죠. 어떤 재미든, 하여튼 어떤 뭐 통쾌하게 어떤 기존의 관념을 뒤집어 엎는 재미든, 아니면 뭐 아주 위트가 넘치든 무슨 뭐든 여하튼 읽을 때 재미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. 그래야 이제 좀 많이 읽히는 것 같아요. 아무리 교양 수준이 높고 교양 수준을 높이는 데 도움되는 이제 아주 좋은 컨텐츠를 담은 책이라 할지라도 읽는 동안에 재미를 느끼지 못하면 많은 사람한테 사랑받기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세 번째 조건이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있으면 진짜 대박이 나는 것 같아요. 감동이요. 예. 진짜 이 책은 뭐 엄청난 그런 대박이 난 베스트셀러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당시 23년 전에 출판시장으로 보면 이제 88년도에 그때 한 7, 8월 좀 책을 내서 8월 달인가 내서 연말까지 한 10만 부를 팔았으니까 굉장히 그 당시로서는 많이 팔린 책이죠. 나중에 독자들 반응을 들어봐도 이렇게 사람들마다 감동을 느낀 꼭지들이 있더라고요. 13꼭지 중에서 그게 다 같지 않은데 어떤 사람들은 뭐 4.19 이야기, 어떤 사람들은 베트남 이야기, 어떤 사람은 대장정, 어떤 사람은 드레퓌스 등등 해서 어떤 인간적인 어떤 감동, 하여튼 그런 게 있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 뒤에 지식소매상이라는 직업을 제 스스로 이제 이름을 붙여가지고 책 쓰는 일로 먹고 산다 이렇게 할 때 되게 이제 이 세 가지 요소 중에 어느 하나라도 확실히 있으면 어느 정도 책은 성공하는 것 같다. 두 개 정도 있으면 상당히 크게 성공하는 책이 될 수 있고, 세 개를 다 갖추면 이제 굉장히 성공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